주전자나 행복한 일은 항상 있다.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들 주위에 행복한 일은 항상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드래곤플라이, 플라이 더 스카이 앞으로 막 치고 나가야죠. <laughs> 자, 게임주 하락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되는데, 특징에 대한 부분, 게임주가 이제 또 엄청나질 수 있지. 지금 코로나 지금 재유행에 지금 난리 났습니다. 그래서 신규 확진자 한번 볼까요? 신규 확진자 지금 뭐 어마어마하죠, 보면. 그렇게 해서 신규 확진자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재조짐이 지금 명확하다. 그래서 나흘째 2만 명 근접하면서 올 것이 왔네. 그래서 코로나 신규 확진자 5만 명 더 3개월 만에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보면. 그러면 게임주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 뭐 앞으로 막 치고 나갈 수 있지. 예, 그래서 이런 부분, 이건 또 운명입니다 보면. 그래서 외국인들이 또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코로나 또 조심해야 되겠네 보면. 그래서 기타 법인이 이렇게 5거래일째 잡아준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야, 보면 이거 심각한데 보면. 예, 그래서 뭐 온다 온다 했는데 또 벌써 왔네 보면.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근데 시장은 또 코로나 터져갖고 또 금리 인상 안 할래 하면 또 엄청나게 또 막 가겠죠. 그래서 자, 드래곤플라이 5,050원에 대한 부분에서 하락 트렌드가 여기서는 딱 브레이크 걸리면서 이제 올려주지 보면. 주포들도 양심이 있으면 좀 올려줘야지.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힘들어야 돼 보면. 그렇게 해서 자, 행복한 일은 맨날 있다는데 드래곤플라이도 이제 바닥선에서 강하게 들어 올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들이 좀 많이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자, 보면 볼린저 하단선, 그래서 938원에 대한 부분 슈팅, 그리고 하단에 볼린저 하단에서 거래량 터져주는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일 수 있겠고요. 그래서 5,050원에 대한 슈팅에서 급브레이크에 대한 부분, 그러면서 원바닥과 투바닥에서 요 부분에서 다시 거래량이 많이 터져줄 수 있는, 그래서 자, 지지라인과 상단선과 상단선 돌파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으로 다시 한번 좀 돌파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는 모습. 그래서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드래곤플라이가 이제 앞으로 막 치고 나가야지. 예, 그래서 예전에 뭐 재료에 대한 부분 형들아, 드래곤플라이 돈 버는 mainnet BB 구축을 완료했다. 돈 버는 게임.
이거 대세지. 그래서 드래곤플라이는 국내 기업 최초로 P2E mainnet 구축을 완료했다. 이거 주시장의 최초가 중에 for the first time 나 첫 번째인데 뭐 그런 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울러 자회사 DF체인이 대체 불가능 토큰 RFT의 인프라 강화에 대한 부분. 그래서 앞서 지난달 DF체인의 자체 개발 P2E 서비스 플랫폼의 인피니티 마케팅이 메타 콩주 콩을 한번 심어봐야 되는 <laughs> 진짜. 상추를 심었는데 상추가 안 자라나더라고. 파트너를 통해 메타 콩주 플레이를 명칭을 변경해 서비스를 실시한다고 요렇게 밝혔던 부분이 있죠. 그래서 요 부분에서 또 엄청난 부분으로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 뭐 자회사 용들어 소셜 카지노, 카지노 하지는 카지노는 안 해야 되지만 이 비즈니스 모델이 카지노가 괜찮죠. 그래서 노다지야 카지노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되겠고, 뭐 100억 규모 유증에 대한 부분도 있었죠. 그래서 현들아 드래곤플라이 또 강한 어떤 모습 또 볼 수가 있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이런 부분, 자, 법정이 얘기했던 요 점을 한번 보면요. 자, 보면, 자, 큰 실수만 저지르지 않는다면 평생 몇 번만 정확하게 판단하면 됩니다. 판단하면 됩니다. 자, 됩니다. 자, 테드 윌리엄스는 저서 타격의 과학에서 야구공 크기로 스트라이크 존을 나누어 가장 좋은 칸으로 들어오는 공에만 스윙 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투자도 방법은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이런 어떤 얘기, 결국에는 좋은 기업이 싸게 거래될 때 오히려 더 담는다. 뭐 그런 어떤 얘기에서 우리가 항상 아무 때나 들이대 뭐 이런 게 아니죠. 항상 패턴에 대한 뭐 트레이더 형들은 가격선에 따라 이렇게 대응하는 거고. 그래서 큰 실수만 저지른다면 평생 몇 번은 정확하게 판단하면 됩니다. 테드 윌리엄스는 저서 타격학에서 야구공 크기에서 스트라이크 존 나누면서 좋은 공이 들어올 때 이럴 때 바짝 치는 그런 부분 굉장히 중요한 모습이 또 많이 되겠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피터 리치 형이 얘기한 요점. 오늘날 강세장이 영원하지 않으며 시장은 어느 방향 움직이기 따라 인내심이 필요하다. 그렇죠. 하락할 때도 인내심, 상승할 때도 인내심, 행복할 때도 인내심. 인내심이 굉장히 많은 필요해요. 그래서 기업의 이익을 추적하라. 이익이 주식의 성패를 결정. 그렇죠. 이익이 적자가 기업의 성패를 게 아니라 이익이죠. 이익. 이익을 내냐 안 내냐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자꾸 주가를 들여다보면 정신만 산란해지다. 그렇죠. 주가만 들여다보면 정신만 산란해지죠. 그래서 항상 이익을 어떻게 내냐 그런 어떤 포커스를 항상 생각해야 되는 그런 게 또 많이 중요하겠다. 그래서 이런 부분 몇 번만 정확하게 판단하면 된다는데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보면 몇 번만 정확하게 판단을 못하겠다 싶으면 좀 분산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뭐 법이정은 자꾸만 얘기해 보면 단순하게 좀 얘기하는데 뭐 쉽진 않죠. 보면 투자의 세계가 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도 잡아줬고요. 예, 기타 범위에서 또 잡아주니까 보면 예, 그래서 드래곤플라이 예, 주가에 있어서 하락에 대한 부분 1495원에서 양선에 대한 부분에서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뭐 워낙에 또 낙폭 과대주 아닙니까? 그런 상황에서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주가에서 슈팅 랠리가 강하게 일어나는 이런 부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